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운동을 할 때 가벼운 팁을 좀 드리려고 왔는데, 복근 운동 우리 되게 중요한 운동이고 우리 몸에 되게 중요한 근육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많이 그 유튜브에서도 운동들이 있고 또 우리가 그룹 수업을 가거나 뭐 개인 레슨을 하거나 뭐 그렇게 해서 복근 운동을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 어, 근력은 사실 사람들마다 되게 다른 단계가 있고, 그래서 어, 특히 되게 주의하셔야 되는 분들이 어, 나는 이 운동을 하라고 배웠는데 사실은 배에 힘이 안 와. 그런데 막, 어, 그거를 말을 안 하고 그냥 계속 수업을 유지하고 운동을 유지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어, 특히 복근 운동은 그런 경우가 많아서 대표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다른 운동을 하실 때도 우리가 원하는 그 근력이 요 A 파트면은 A 파트에 힘이 안 오면 조금, 어, 잘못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그런 거 좀 피드백을 선생님과 주고받으시면은 훨씬 좋으시고, 이제 복근 운동을 대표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복근이 굉장히 여러 가지 복근도 있을 뿐더러 사람들마다 상체와 하체의 길이의 차이, 비율의 차이 이런 것도 굉장히 다르고 또 근력 비중의 차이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어, 복근 운동을 할 때 목에 힘이 많이 온다거나 혹은 다리가 힘이 든다거나 혹은, 어, 골반 쪽에 힘이 자꾸 들어가거나 허리가 힘이 들어가거나 하는 다양한, 어, 보상작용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럴 때는 사실은 복근 운동의 종류가 굉장히 많지만 가능하면 내가, 어, 배 힘이 잘 길러지는 운동을 다양하게 찾아보려고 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또 특히 그룹 운동, 막 여러 명에서 같이 하는 운동일 때는 그런 걸 찾을 수가 없고 우리가 같이, 어, 제공되는 운동을 따라야 하지만, 거기서도 예를 들어 각도를 좀 조절을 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스스로, 어, 하나의 미션을 조금 더 가지면서 한다든지 혹은 뭔가 조금의 변형을 줘가면서 내가 스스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으로 조금 수정을 하면 훨씬, 어, 운동이 효과적으로 제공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복근 운동을 하는 목표는 단순히 이거를 움직여서 칼로리를 소모한다기보다 이 근육을 학습을 시키고 훈련을 시켜서 이 근육이 똑똑한 근육이 되도록 하는 것이, 어, 목표이기 때문에 그 방향을 찾는 데 몇 가지의 팁을 조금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어, 대표적으로 우리 sit up 있죠. 이렇게 뒤에 누워서 올라오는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완전히 바닥에 누워있을 상태에서 올라와야 하는 그런, 어, 과제예요. 그런데 사실, 어, 복근이 가장 많이 느껴지거나, 어, 힘이 길러지는 단계는 한 사십오 도 혹은 삼십 도 요 정도인데, 그때 그 전까지는 사실은 이 과제는 처음부터 배 힘을 써서 올라오게끔 하는 것이 목표지만, 코어가 너무 약하신 분들은 목의 힘으로 먼저 힘을 줘서 올라오고 배는 아주 조금만 일을 하고 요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라면은 제가 드리고 싶은 팁은 뒤에다가 뭐를 받치는 거예요. 등 뒤에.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런, 어, 조금 이렇게 움직임이 있는 것이어도 괜찮고, 만약에 이런 게 없으면 폼 롤러도 괜찮아요. 그래서 등 뒤에 받쳐주시는데 이 등에 받치는 위치에 따라서 난이도가 조금씩은 달라요. 그런데 이 위-, 받치는 위치가 허리에 가까울수록 조금 더 난이도가 쉬우신 거고, 멀어질수록 그러면 몸이 낮아지겠죠? 그럴수록, 어, 난이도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운동 초보자분들은 조금 더 가까이에 대셔서 허리에 받쳐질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리고 꼭 다 누워서 시작하지 않으셔도 돼요. 요 정도에서 시작하셔서 앞으로 일어나시는 연습을 하신다거나, 그리고 혹은, 어, 얘는 움직이는 과정에서도 복근이 후-, 학습이 되고, 혹은 홀드하는 자세에서도 학습이 되기 때문에 홀드 여섯 카운트 혹은 열 카운트, 그다음에 내려가는 연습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난이도가 높아지면 조금 뒤로 해서 한번 떠오르게 해보시고 다시 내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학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만약에 허리 디스크가 있으시거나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운동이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최, 어, 최대한 허리에 찌릿거리는 자극이나 그런 것들이 오는 순간 살짝 다시 멈추시는 것을, 어, 권장을 드리고, 조금 더 안전한 운동으로 교체하시는 것이 좋은데, 어, 이거보다 더 시-, 뒤-, 내려와서 올라오는 것보다 조금 더 쉬운 거는 이 상태에서 살짝 내려가는, 배 힘을 유지하면서 살짝 내려가는, 역으로 내려가는 운동인데 이 상태에서 유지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것도 한 가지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복근 운동은 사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학습을 할 수 있어서 나에게 조금 더, 어, 힘이 잘 길러지는 운동이 뭔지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 어, 되게 좋은 운동 중에 하나는 이렇게, 어, 많이 해보셨을 텐데 기역자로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무릎 기역자, 그 다음에 골반 기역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뭐 이렇게 바닥을 터치를 한다거나 혹은 한 다리씩 터치를 하는 운동도 되게 좋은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배를 유지하시고 이렇게 다리를 이 골반과 허벅지의 각도를 이렇게 유지해서 내려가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학습법인데, 이런 결과, 요런 운동에서도 복근이 약하신 분들은 허리가 휘청거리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아주 미세하지만 내 느낌으로 아, 허리가 좀 자꾸, 어, 아픈 느낌이 든다, 아니면은 혹은, 어, 수축이 오는 느낌이 든다 하면 거의 대부분은 복근보다 허리를 쓰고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어, 변형을 내가 배 힘에서부터 배 힘을 유지하고 갈 수 있는 만큼을 찾아주시고 거기서 허리의 감각이 오기 전에 살짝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욕심을 줄여라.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도 복근이 굉장히 많이 쓰여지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고 다시 천천히 돌아오세요. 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이제 다리를 높게 들어서 움직이시는 것들 있죠. 다리를 높게 들어서, 어, 요렇게 하는 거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다리를 쭉 펴서 천천히 내렸다가 다시 올렸다가 하는 운동도 굉장히 일반적인 레그 레이즈, 어, 운동인데, 이 운동도 역시나 배 힘이 조금 부족하신 분들은 허리가 아플 수가 있고, 또 하나 배 힘 대신에 허벅지 앞쪽 근육을 쓸 수가 있어요. 골반에서 따그닥따그닥 소리가 난다던가 아니면, 어, 그 허벅지가 자꾸 아픈, 이게 허벅지만 자극이 많이 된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들은 배 대신에 다른 부분을 계속 쓰는 것이 원인이기 때문에, 어, 한 가지 방법은 배 힘을 조금 더 꽉 이렇게 배를 잠그는 느낌으로 주신 다음에 한번 해, try를 해보시는 것도 가능하고, 어떤 경우는 배를, 어, 힘을 주, 주더라도 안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각도를 천천히, 너무 많이 내리지 마시고 각도를 조금 내렸다가 이 허리로 오거나 허벅지로 올 것 같을 때 다시 올려보시고, 요런 식으로 자꾸 예민하게 이 복근의 자극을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이제 복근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뭐 허벅지 근육, 뭐 등 근육 어쩌고 저쩌고도 마찬가지로 어, 제시되는 선생님의 요구와는 다르게 어, 다른 근육으로 보상을 해서 운동을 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어, 가능하다면 이 운동을 할 때 어, 느낌이 잘 안 온다, 혹은 뭔가 다른 데가 아프다, 이런 느낌이 드실 때는 꼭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주시고, 그리고 어, 다시 대안을 찾아보는 노력을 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어, 즐겁게 운동을 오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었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